안녕하세요. 더라운지 바버 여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flat top입니다. Flat top은 top 쪽 부분의 모발의 길이를 짧게 해서 최대한 flat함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커트의 포인트입니다. 디자인에 따라서 top의 길이가 under의 길이보다 짧아지는 경우도 간혹 생기기도 합니다. Flat top은 fade나 blending이 강조되는 커트라기보다는 면이 강조되는 커트이기 때문에 두상의 형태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